나오면 이렇게. 그럼 이쪽에는 아이고 이렇게. 그럼 여기서 크로스 되죠. 예. 그리고 이제 이, 이, 이쪽에서 이렇게. 항상 크로스. 이렇게. 이쪽에 나오면 또 이렇게. 그러면 많이 모이니까 어때요? 좀 자연스러워졌죠. 근데 이거는 뭐냐면 지금 대나, 가지가 이쪽에 나온 게 없잖아. 그런데 여기다 한번 공간에 얘는 허공에 뜬 거예요. 이럴 때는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다시 한번. 이렇게 되면 여기서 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빼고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, 이렇게 빼시라고. 이렇게. 여기, 여기서 양쪽에 두 개 나온 거예요. 요 이제 요거는 자연, 그냥 자연 법칙이잖아요. 요거만 참고해서 한번 더 연구해 보시고, 이 전체로 봤을 때 여기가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거 별로 재미없어요. 이럴 때는 여기는 라인이 같으니까.